육백오십오 페이지 임대차. 자, 이 부분은 시험에 잘 내는 자리입니다. 물권편에서는 전세권, 그리고 채권편에서는 임대차, 이걸 출제 잘해요. 그리고 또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관련된 주택임차권도 거론할 수도 있다라는 것. 음. 어쨌든 임대차, 민법 임대차를 알아두셔야 됩니다. 민법 임대차 영역은 그 대상이 물건입니다. 물건이다 보니까 물건에는 부동산과 동산 두 가지가 있죠. 부동산 안에는 또 토지와 건물이 있죠. 그러다 보니까 임대차, 민법 임대차 종류가, 민법상 임대차 종류가 아, 토지 임대차, 이게 또 있는 것이고요. 또 두 번째는 건물 임대차, 어떤 종류의 건물이든 임대차가 되는 거죠. 어. 그리고 세 번째는 음, 부동산이 아닌 동산, 동산 임대차. 근데 법적으로 어, 임대차는 크게 종류가 세 가지다. 이거부터 일단 외우시더라도 이런 건 외우셔야 된다. 사람 손가락이 다섯 개 있다. 이건 뭐 이걸 외우는 겁니까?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거죠. 임대차는 종류가 몇 가지가 있는가? 세 가지가 있다. 이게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. 예. 근거가 물건이거든요. 물건에는 부동산과 동산, 이 부동산에는 토지와 건물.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어떻게 돼요? 토지 임대차, 건물 임대차, 동산 임대차, 크게 세 가지가 나옵니다. 이게 또 중요한 역할을 해요. 토지 임대차에만 나오는 것이 지상물 매수 청구권이라는 강행 규정이 하나 있고, 건물 임대차에서만 나오는 것이 부속물 매수 청구권이라는 게 또 있어요. 예. 모든 임대차에 적용되는 것이 필요비, 유익비 상환 청구권, 비용 상환 청구권이 있어요. 이 세 가지가 시험에 아주 잘 나오는데 그게 전부 여기서 하나하나 연결되어 있다, 이 말입니다. 음. 자, 삼백, 육백십팔 조 조문을 봅니다. 어, 육백오십오 페이지. 임대차의 의, 임대차가 무슨 뜻이냐? 임대차는 당사자 일방이 상대방에게 목적물을 사용수익하게 할 것을 약정하고, 사용수익하게 할 것을 약정하고, 그 문장 길어도 이해하셔야 되는 거예요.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그 목적물, 목적물이니까 물건입니다. 그 물건을, 임차 목적물을 사용수익하게 할 것을 약정하고, 이 말은 사용수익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, 끝날 때까지, 이 뜻입니다. 그게 임대인의 의무예요. 채무. 음. 상대방은, 임차인은 이에 대하여 차임 지급할 것을 약정함으로써 그 효력이 생긴다. 임대차 계약은 채권 계약입니다. 어. 임대인은 사용수익하게 할 것을 약정하고, 자, 임대인의 의무입니다. 기간 끝날 때까지 사용 수익하게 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고 약속한 거예요. 임차인은 기간 끝날 때까지 사용 수익하게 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죠. 예. 그게 임차권이라는 겁니다. 임차인은 그의 상황에서 그에 대응하여 차임 지급할 것을 약속, 약정하기 때문에 그 효력이 생긴다. 임대차 계약의 효력이 생긴다. 어. 어. 이게 임대차 계약의 뜻이에요. 임대차. 어. 그래서 두 사람은 서로서로 차임 지급하고 사용 수익하게 해줄 의무가 있는 거죠. 두 채무가 마주봅니다. 두 채무가 마주본다. 이것이 상무계약이라는 거죠. 상무계약. 그래서 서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고 또 차임 지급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공짜로 사용하는 거 아니죠. 대가 지급하도록 되어 있으니까 어, 서로 마주보는 출연을 하게 되니까 유상계약이라 합니다. 유상계약. 청약과 승낙으로 이루어지니까 어, 낙성계약입니다. 그리고 계약서 작성 안 해도 계약은 합의만 되면 성립하니까 불요식 계약이다. 자, 이 계약의 법적 성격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. 예. 상무계약이기 때문에 임대차가 끝나면 서로 동시에 주고받자라고 하는 동시이행의 항변권이 생깁니다. 예. 물론 또 위험부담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. 위험부담. 위험부담도 여기 적용됩니다.